안녕하세요. 송가이버TV의 송호건입니다. 법정 공휴일이 민간기업까지 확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 확대 적용이 되면서 법정 공휴일과 휴무일이 겹쳤을 때, 평일일 때는 상관이 없지만 겹치게 될 경우에 수당 지급 여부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법정 공휴일이 휴무일 등과 겹친 경우 휴일 수당에 대한 지급 여부입니다. 2020년 1월 1일부터 법정 공휴일이 민간기업까지 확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휴일 근로시 대체휴일이라든지 휴일 근로수당 등 이런 지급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업 규모별로서 단계적으로 시행을 해서 2021년, 2022년 1월 1일이 되면 민간기업에 거의 적용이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8월 15일 광복절이 수요일이다. 올해 8월 15일 광복절은 토요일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수요일, 평일일 경우에는 이날 근무를 하게 되면 대체 휴일을 주든지 아니면 휴일 근로수당을 지급합니다. 이렇게 하면 간단합니다. 그런데 8월 15일 광복절이 토요일이죠. 토요일은 무급휴일입니다. 회사마다 이 적용하는 부분이 틀리겠지만 토요일은 보통 무급휴일, 일요일은 주휴를 주는 유급휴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이렇게 겹쳤을 때 수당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고용노동부의 해석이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은 고용노동부에 나온 그 공문이고요. 공문 제목을 보면 관공서 공휴일, 법정 공휴일이죠. 법정 공휴일이 휴무일, 그러니까 무급휴일 토요일이나 유급휴일 일요일과 같이 겹친 경우에 휴일수당 지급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만약에 토요일인데 앞에서 보다시피 토요일이 무급휴일인데 8월 15일 법정 공휴일이 왔습니다. 그러면 법정 공휴일에 대한 수당을 줘야 되는지 안 줘야 되는지 이렇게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공문을 캡처했는데 이 부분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확대해서 각 항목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법 개정 취지는 공무원과 일반 근로자가 공평하게 휴식을 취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동안 법정 공휴일은 공무원이라든가 관공서만 적용하다 보니까 민간기업에서는 적용을 못했죠. 근데 지금 이제 민간기업까지 확대하는 이유는 민간기업에 있는 근로자도 공평하게 빨간 날 놀고 일하면 수당을 받을 수 있도록 한 것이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임금의 삭감이 없도록 하여 온전한 휴식을 보장하자. 이 이야기가 뭐냐면 평일에는 보통 그 빨간 날, 우리가 법정 공휴일 빨간 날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죠. 빨간 날 일반 기업체에서는 같이 쉬게 되면 무급입니다. 그리고 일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어떤 회사는 빨간 날에 연차를 내어서 연차 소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임금의 삭감이 없도록 이제 빨간 날 같이 놀려주고 시키면 돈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했다. 이 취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 휴무일 등과 같이 애초부터 근로 제공이 예정되어 있지 않는 날, 휴무일이니까 근로가 제공이 예정되지 않죠. 여기에 법정 공휴일이 겹칠 경우에 추가 휴일수당을 지급한다고 해석할 경우에, 이게 뭐냐면 법 개정 취지가 그 공무원이나 민간기업이나 같이 그 동일하게 할 수 있도록 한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휴일에 겹쳤다고 해서 수당을 주게 되면 법 취지의 그 개념을 넘어서고 기업체에 추가적인 비용 부담만 강제하게 되는 불합리한 결과가 발생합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따라서 휴무일 등 애초 근로 제공이 예정되어 있지 않는 날이 법정 공휴일과 겹칠 경우 해당 일을 유급으로 처리하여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즉 어차피 애초에 토요일은 무급 휴일이기 때문에 법정 공휴일 8월 15일이 겹친다 하더라도 수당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유권 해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요일도 마찬가지죠. 일요일도 유급 휴일인데 여기에 법정 공휴일이 하나 겹쳤다 해서 유급 휴일 하나 1.0, 그 다음에 그 법정 공휴일 1.0 해서 2.0을 주는 게 아니고 애초에 되어 있는 1.0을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주변에서 이거 2.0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만약에 일을 하게 되면 2.5까지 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도 있었지만 이렇게 그 고용노동부에서 고시를 해서 그 일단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뭐 기대감을 가졌던 분은 섭섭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항상 법에서 근로자의 그 휴식권을 보장하고, 그 다음에 또 기업체의 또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그 조금 제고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이라든지 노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궁금하시고 상담하실 일이 있으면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